아리미 놀이터. 오?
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지금 어디 가냐고요? 오늘 날씨가 딱 귀신 보기 좋은 날씨네요. 흐려가지고. 신비아파트 극장판2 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진짜. 와, 날씨 딱이다 딱. 빨리 가보자. 고! 미리 예매한 표를 확인하고 팝콘도 사먹고 AR카드도 받아야지. 얘기하니까 AR카드를 주더라고요. 아싸 아싸. 신비아파트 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 AR카드 2개 받았다. 일단 영화를 보고 올게요. 숑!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일단 제일 궁금했던 AR카드를 뜯어볼까요? 오, 이렇게 두 개를 받아왔어요. 랜덤으로 강림이랑 요르문간드 두 종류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둘 다 각자 하나씩 들어있으면 좋겠다. 뭐가 들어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빨리 뜯어보자! 강림이랑 요르문간드 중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제발 강림이! 강림이 나온다! 야! 어? 뭐야? 도깨비 파티? 이건 무슨 카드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오! 강림이 나왔다! 강림이! 대박! 창공의 퇴마사 강림이 카드! 아싸! 오, 대박 멋있다! 창공의 퇴마사 강림! 대박! 진짜 멋있게 나왔다. 네 뜻대로 되게 하진 않겠어! 오, 강림이 카드! 뒤에 약간 날개가 달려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 하늘의 수호신 가루다가 선택한 신비주의 테마소년 가루다와 함께 요르문간드에 맞선다. 제가 영화를 보고 왔잖아요. 그래서 내용을 아는데 영화를 안 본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세한 얘기를 못하지만 강림이가 가루다랑 같이 요르문간드랑 싸우는데 진짜 멋있었어요. 대박 대박. 창공의 퇴마사 강림이 카드 나왔다. 아싸! 진짜 멋있죠? 대박! 강림이는 역시 잘생겼다. 반짝반짝 빛이 나요. 뒤에는 신비아파트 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 XAR 다운받고 신비아파트 카드를 찍어보자. 이거 해볼까요?
가루다!
이제 날 허락해줘!
대박! 강림이가 가루다한테 매달려 있는 그런 AR이야? 강림 비행게임. 화면을 터치하여 가루다의 균형을 맞춰줘. 오, 게임하는 건가? 이렇게 360도 돌리면은 강림이와 가루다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근데 가루다 왜 이렇게 커? 카메라를 좀 뒤로 잡으면은 가루다 모습도 보이려나? 오, 매달려 있는 강림이 되게 사실적이다. 진짜 날고 있는 것 같은데? 가루다 얼굴 보고 싶은데 어떻게 봐야 돼? 자, 잠깐만요. 카메라를 뒤로 한번 해볼게요. 보인다. 이야, 어머!
이제 날 허락해줘!
이렇게 카메라를 멀리 잡으니까 가루다의 모습도 보이고 강림이 매달려 있는 강림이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아무튼 핸드폰을 이렇게 뒤로 멀리 잡으니까 가루다의 전체적인 모습이 보이네요. 이 AR카드 되게 신기하다. 천천히 다가가면 강림이가 여기 매달려 있어요. 짠! 가루다한테 댕강댕강 매달려 있는 강림이의 모습. 강림이를 빨리 구해줘야겠는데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반대쪽으로 누르면 되나? 됐다 됐다. 네네네네네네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눌러 눌러. 37. 점점 그 거리가 줄어드네. 뭐지? 왼쪽으로 터치, 반대쪽으로. 야, 됐다. 강림아 조금만 힘내. 다 온다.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터치 터치 터치. 이번엔 오른쪽. 안 돼. 균형 맞추기가 이렇게 힘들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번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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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좀 더. 왼쪽 이번에도. 야, 안 돼. 강림이를 떨어뜨릴 수 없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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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13km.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냐? 오른쪽 오른쪽. 됐다.
거의 다 왔어.
다 왔대. 오른쪽 오른쪽. 강림아 강림아 강림아. 4, 3. 왼쪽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와간단 말이야, 다 와간단 말이야. 도착이다.
각오해라, 요르문간드!
오, 대박. 강림이가 게임을 도착하니까 강림이가 창공의 퇴마사로 변신을 했어요. 이렇게 새로운 옷도 입고 새로운 칼? 새로운 창도 들고 있고. 대박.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 이렇게 망토도 막 펄럭펄럭 거리고 장난 아니다.
진짜 하늘에 떠있는 것 같다, 그쵸? 뒷모습. 이게 열심히 게임을 했는데 카드 잘못하면은 AR 없어지는 거 알죠? 그렇게 될까봐 지금 조심조심 돌려보고 있어요. 짠! 창공의 퇴마사 강림이로 변신한 강림이. 진짜 제가 영화를 보고 왔지만 이번 극장판에서 강림이가 진짜 멋있게 잘 싸우더라고요. 요르문간드랑. 대박. 근데 이건 뭐지? 똑똑똑 문을 두드리면 파티가 시작된다. 오! 크리스마스 오르골 소리다. 아무것도 소리만 나는 건가? 뭐지 이 눈은? 약간 혈안기 눈 같은데? 아, 여기 오른쪽 밑에 보니까 오픈 24일 돼 있네. 24일날 이 카드를 볼 수 있다는 건가? 그러니까 똑똑똑 문을 두드리면 파티가 시작된다. 이렇게 적혀있는 거 보니까 24일날 크리스마스 파티가 시작되나 봐요. 재밌겠는데? 오! 새로운 카드가 나왔나 보다. 도깨비 파티 출시. 오, 새로운 카드 78종 출시. 대박인데? 이것도 구매해야 되나요? 둘 중에서 하나는 강림이 카드가 나왔으니까 요거는 요르문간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영상을 시작을 안 하고 찍고 가위로 잘라버렸어요. 근데 아직 안은 안 봤는데 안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요르문간드 나와라! 얍! 일단 도깨비 파티 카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얍! 오! 요르문간드 카드! 전설의 괴수 요르문간드. 깊은 바닷속에서 부활한 전설의 괴수. 몇백 년에 한 번씩 잠에서 깨어나 세계를 삼켜버리려 한다.
이 세상은 나의 먹이다. <laughs>
이 요르문간드가 나왔을 때 진짜 무서웠어요. 너무 커가지고 막 하늘도 삼킬 것 같이 커서 얘네들이 이길 수 있겠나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이기더라고요. 역시 하리와 친구들이었습니다. 아무튼 요르문간드 카드랑 창공의 퇴마사 강림이 AR카드 득템! 아싸!
아, 맞다. 그리고 이 요르문간드 AR 한번 보러 갈까요? 깜빡할 뻔했네. 오! 요르문간드가 막 튀어나왔는데? 옆에는 스큐트들. 처음에는 이렇게 귀여웠지. 어? 여기서도 변하네? 뭐지? 얘네 비닐 없애야 되는 건가? 영화 보는데도 처음에 이렇게 귀엽게 나타나더니 갑자기 이렇게 무서운 괴물로 변해가지고 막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때도 무서운데 지금도 더 무서운데? 내 핸드폰에 막 달려드는데? 일단 잡자! 무서우니까. 점점 많아지는데? 오지마! 그만 배신해요 좀. 와 이리 많노? 없어지면 뭐가 나오나? 사라져! 사라지라고! 그만 사라져! 어?
이 세상은 나의 먹이다. 소멸해버려라.
뭐야? 어? 이게 끝이야? 내 핸드폰 소멸해버리고 끝인 거야? 끝? 이렇게 끝? 근데 진짜 AR 이렇게 끝인 건가?
이 세상은 나의 먹이다. 소멸해버려라.
이렇게 해서 창공의 퇴마사 강림이랑 전설의 괴수 요르문간드 카드의 AR을 봤는데요. 어땠나요? 요거 두 개 AR 카드는 되게 신기하네요. 되게 스케일이 커요. 엄청 크다. 그리고 재밌네요. Good! 강림이랑 요르문간드 AR 카드는 받고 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 리뷰를 잠깐 하자면,
쪼까 뿌까 삐까 쪼까 뿌까 삐까 쭈 뿌까 뿌까 삐까 캬.
쪼까뿌까 삐까. 쪼까뿌까 뿌까. 쪼까뿌까 삐까. 쪼까뿌까 삐까. 쪼까뿌까.
오, 주비가 나와서 엄청 자세히 얘기를 해주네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영화 스포를 할 수는 없으니까 안 본 친구들은 빨리 영화관 가서 보세요. 진짜 재밌었어요. 그럼 안녕!
이 세상은 나의 먹이다. 소멸해버려라.